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신으로 다시 태어나면 하나님 성전이고 왕국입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 유대인들의 유월절이 가까이 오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사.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의 손으로 지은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만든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을 통해 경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17장 24절 25절. 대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들리게 하시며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셨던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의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으셨으며 우리를 사셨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성령님은 하나님의 생명이십니다. 또한 성령께서 예수님의 생명이신 것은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이와 같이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기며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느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 즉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려고 세상에 오셨으며 예수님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성령님을 받으면 사도 바울의 말대로 성령님의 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예루살렘이 성전이 아니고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을 사람들이 보고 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받으면 신이 되고 그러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을 사람들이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을 헐라 사흘 안에 내가 그것을 일으켜 세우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을 짓는데 46년이 걸렸거늘 네가 그것을 사흘 안에 세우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성전인 자기 몸을 가리켜 말씀하셨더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신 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셨음을 기억하고 성경 기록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2절. 예수님께서 성전이십니다. 또 내가 그 안에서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전능자와 어린 양께서 그 도시의 성전이시기 때문이라. 요한계시록 21장 22절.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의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전, 즉 하나님의 성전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왕국인 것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은 어디나 성전이고 왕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성령님, 즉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왕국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에 임하느냐고 다그쳐 묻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지 아니하며 또 그들이 이르기를 여기를 보라 혹은 저기를 보라 하지도 못하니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이시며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생명이기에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내려왔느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존하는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영존하는 생명을 주시면서 예수님의 생명을 주신다 말씀하셨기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이 성령님이시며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받으면 우리가 성령님의 전이 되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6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셨기에 우리가 성령님을 가지고 있으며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생명이시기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은 더 이상은 우리의 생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직 몸이 살아 있어도 우리의 몸은 생명이 아니기에 죽은 것이며 그러면 영이신 성령님만 남기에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며 신이 되는 이유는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이 된 자들은 몸을 생명으로 믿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즉 실제로 신이 되면 영이신 성령께서 생명이라 믿게 되지 몸은 생명이라 믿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더 이상은 아니기에 몸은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들이면 성령께서 생명이 되시기에 동시에 몸은 죽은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즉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님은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와 예수님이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께서 우리의 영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이유가 성령님을 주시는 것이라 믿으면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실제로 거하는 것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복음 6장 56절. 그러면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성전이 되고 하나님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도 육신에 속한 몸이 아니고 영에 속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도 육신에 속한 몸이 있고 영에 속한 몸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본성에 속한 몸으로 뿌려지고 영에 속한 몸으로 일으켜지나니 본성에 속한 몸이 있고 영에 속한 몸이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15장 44절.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성전이 되고 하나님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하나님 성전으로 만드시고 하나님 왕국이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으며 십자가에서 들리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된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태어난 것은 육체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바람이 마음대로 불매 네가 그것의 소리는 들어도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자도 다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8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식이 되기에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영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그래서 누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그래서 영원한 생명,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있으며 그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왕국이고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신 것을 믿지 아니하고 단지 우리의 죄값만 치르셨다고 믿으면 우리가 성령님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이 여전히 우리의 생명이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왕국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 성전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이유가 자신들이 지은 죄값만 갚으셨다고 믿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왕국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지 못했기에 여전히 육체이며 그래서 육신적으로 생각하며 살게 되지 영적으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거니와 성령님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참으로 그리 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그래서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은 자신들이 결코 죽지 아니한다 믿으며 사는 것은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된 자들은 자신들이 신이 된 것을 스스로 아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지키면 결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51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었으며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께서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영적으로 생각하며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영이시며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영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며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신이시듯이 우리가 신이라 믿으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니라. 마태복음 10장 20절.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2장 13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육체는 죽었으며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성령께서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시기에 우리 대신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우리가 인간이라는 믿음과 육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고 신이라는 믿음, 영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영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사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분을 따르더라. 보라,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파도에 덮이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주무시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분께 나와 예수님을 깨우며 이르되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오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매우 고요하게 되거늘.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6절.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육체라는 믿음이 아니고 영이라는 믿음입니다. 인간이라는 믿음이 아니고 신이라는 믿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마태복음 16장 24절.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즉 우리의 몸은 죽었고 대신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성령께서 아버지와 예수님이시며 우리 대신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영적으로 보며 살기에 우리가 신이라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이 아직 육체이기에 육신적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기에 인간이고 죄인이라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아버지께서 거룩히 구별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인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그에게 네가 신성 모독한다 하느냐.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36절. 즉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셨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거룩한 신이시듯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의 자식들이 된 우리도 거룩한 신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셨기에 우리가 영원히 거룩하고 완전한 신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 뜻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단 한 번 영원히 드려짐을 통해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었노라. 히브리서 10장 10절. 예수님께서는 거룩히 구별된 자들을 단 한 번의 헌물로 영원토록 완전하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0장 14절. 즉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에 영원히 거룩하고 완전한 신이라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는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영이기에 하나입니다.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고린도전서 6장 17절. 그러나 현대 기독교인들은 어거스틴이 지어낸 원죄설을 믿기에 아직도 죄인이고 인간이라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거스틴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인 어거스틴의 말을 믿어야 합니까? 아니면 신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까? 그러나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확실히 알리노니 내가 선포한 복음은 사람을 따라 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그것을 사람에게서 받지도 아니하고 배우지도 아니하였으며 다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았느니라. 갈라디아서 1장 11절 12절. 즉 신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지 인간인 어거스틴의 말을 믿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믿음은 들음에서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느니라. 로마서 10장 17절.
우리가 왜 인간의 말들을 믿지 아니합니까? 인간들은 모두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시기에 진리이시지만 인간은 반드시 죽기에 영원하지 아니하며 영원하지 아니하면 진리가 아니기에 그래서 인간은 모두 거짓이며 그래서 인간의 말을 믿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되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라 할지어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이로써 주께서 주의 말씀하신 것에서 의롭게 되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시리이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3장 4절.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말을 믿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나온 증언은 받아들이지 아니하며 다만 너희가 구원을 받도록 이것들을 말하노라. 요한복음 5장 34절. 이제 유월절이 되어 예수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에 계심에 많은 사람들이 그분께서 행하신 기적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그들에게 맡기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아셨기 때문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을 필요가 없으셨으니 이는 예수님께서 사람 속에 있던 것을 아셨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25절. 왜 인간들의 말이 거짓입니까? 매일 뉴스를 보면 항상 인간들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인간의 생각, 즉 육신적인 생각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인간이기에 육체가 생명이라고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하든지 육체가 생명이라는 믿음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육신적으로 말하기에 거짓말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생명입니까? 아닙니다. 육신은 언젠가는 죽기에 육신을 생명으로 가지고 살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에 영을 생명으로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즉 영이 생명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요한복음 6장 63절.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영이 생명이 되지만 인간인 어거스틴의 말을 믿으면 육체가 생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의 말을 믿기에 현대 기독교인들은 인간의 말을 믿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며 그래서 거짓말을 믿기에 하나님 왕국을 가지고 살지 못하고 하나님 성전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계시지도 아니하시는 건물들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받지도 아니하시는 예배를 열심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에 대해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으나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로마서 10장 2절. 현대 기독교인들은 사람들의 교리, 즉 어거스틴의 교리를 믿기 때문입니다. 너희 위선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대해 잘 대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자기 입으로는 내게 가까이 오며 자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나 그들이 사람들의 명령들을 교리로 가르치며 내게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5장 7절에서 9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하나님 성전이고 하나님 왕국인 것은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하나님 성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이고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하나님 왕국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왕과 제사장으로 통치하며 인간들을 신으로 만들어 하나님의 왕국을 주고 하나님 성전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께서 그 책을 취하시고 그 책의 봉인들을 열기에 합당하시나이다. 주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주의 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사 하나님께 드리셨으며 또 우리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땅에서 통치하리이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9절 10절. 아버지께서 그에게 모든 육체를 다스리는 권능을 주셨사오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자들에게 그가 영원한 생명을 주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절. 아멘.